이제 정말 파리 올림픽이 며칠 남지 않았네요. 저는 얼마 전 이 올림픽에 관한 추가적인 영상을 보았습니다. 올림픽이 열리는 메인 스타디움에 많은 사람들의 모습을 보았고 갑자기 어떤 위급하고 중대한 사건이 벌어져 이 메인 스타디움에서 열리는 육상 경기들이 모두 중단되고 스타디움의 가운데 지역으로 사람들이 몰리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스타디움 가운데 이 잔디가 깔려있는 지역에 수영장에서 보이는 사용되는 이걸 한국말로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큼지막한 floating buoy ball, 수영장 물 위에 띄워놓는 기구 같은 것들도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마치 이 메인 스타디움 한가운데는 큰 수영장? 그렇게 보인 것 같기도 합니다. 제가 잘못 본 것일 수도 있는데 아무튼 저는 이런 모습을 보았고 이게 무슨 의미인지는 알지 못합니다. 제가 아는 것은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이번 파리 올림픽에 많은 인명피해가 나는 좋지 않은 사건이 벌어지고 하지만 여러분들이 열심히 기도를 해주신다면 이 인명피해가 많이 줄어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종교가 없는데 어떻게 기도하느냐고요? 기도하는 방법을 모른다고요? 여러분들 조상님들 모두 해외에서 수입된 어떤 특정한 종교를 믿지 않으셨어도 흰사발에 정화수 담아놓고 두 손을 모아 비나이다, 비나이다, 신령님께 비나이다 이러면서 기도하셨었습니다. 이 세상을 창조하신 분은 여러분들이 그분의 이름을 몰라도 그분을 잘못된 이름으로 불러도 전혀 개의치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여러분들의 머릿속을 보시는 분이 아니신 여러분들의 마음을 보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종교 없어도 괜찮습니다. 어떤 방식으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테러에 의해 내 아내를, 남편을, 아니면 내 자식을 잃게 되실 분들의 마음이 어떨지, 그 찢어지는 마음속이 얼마나 고통스러울지를 생각하시고 같이 아파해 주시면서 기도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기도를 많이 해주시면 이 불행한 사건이 완전히 막아지지는 않아도 인명피해가 많이 줄어들 것입니다. 정말 잠깐 단 1, 2분이라도 기도해 주세요. 여러분의 기도가 단 한 사람의 목숨을 살린다고 해도 그 얼마나 값진 기도입니까? 기도를 통해 미래가 바뀔 수 있느냐고요? 네, 바뀔 수 있습니다.
I can't help it.
노스트라다무스보다 더 정확하다는 심슨가족 만화의 예언을 모르시지 않으시죠?
If I touch it, will it heal my baldness?
심슨 가족 만화에서는 수십 가지의 미래일들이 정확하게 예언되었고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고 또 2020년, 2024년에 대통령 선거에 나온다는 예언이 되어 있었습니다.
Oh, it's so wispy. It's a gravity-defying cone.
그리고 유세 중 이렇게 죽는다고 예언했습니다. 심슨가족 만화가 아니더라도 저희 동네 조세프라는 전도자분도 암살로 인한 트럼프의 죽음을 예언했었습니다.
Turning into a shout, and like also going to begin to bring the shot heard around the world. I believe that is coming in a tremendous way.
They want to do this to this man.
That's what they want to do. I'm telling you right now, there's a spirit afoot with this. There's other nations that they will blame if they can cause this to happen. You're seeing this, and this is where you begin to realize they're actually wanting to. I hope you can read what I'm writing. That's what they want to do.
하지만 조건이 하나 있었는데 많은 기도가 있다면 트럼프는 죽지 않을 거라고도 했습니다. 그리고 심슨가족 만화의 예언과 달리 트럼프는 죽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암살 가능성을 말한 여러 예언들에 관해 미리 알고 있었던 트럼프는 그래서 이런 메시지를 소셜미디어에 올리기도 했습니다. 저는 이런 여러 예언들을 알고 있었지만 트럼프가 죽는다는 가능성은 0%라고 확신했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미국 대통령이 되어야 3차 세계대전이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이 젊은 청년은 트럼프를 죽여 3차 세계대전을 막으려 했는지도 모릅니다.